자, 동영상 촬영합니다, 지금.
네.
자, 틀게요. 요거 파란색 촬영되고 있어요, 지금 촬영.
촬영 안 중요해요. 아, 네.
자, 틀게요. 자, 틀고 있습니다. 별침 안 움직여요.
네.
안 움직이죠?
네.
누수 없는 거예요. 자, 여기가 지금 거의 방수층이 다 깨진 것 같아요. 조금 이따 보겠지만 여기 한 이 정도 좀 더 잘라내고요. 그 다음에 안에까지 쭉 작업하겠습니다. 이 부분 다 젖었어요. 다 젖었어. 속방수 예전에 했던 방수층까지 지금 콘크리트 쪽까지 지금 다 파쇄해서 뚫었습니다. 바닥도 지금 물기가 지금 있는 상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1차 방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차 방수 지금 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한 20, 30분 이상은 지켜볼 겁니다. 자, 1차 방수했고요. 자, 2차로 백시멘트하고 방수에 섞어서 꼼꼼하게 또 한 발라드렸습니다. 자, 방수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정심 쪽에 또 손을 좀 봤습니다. 예, 마무리 했습니다. 물 테스트도 3번 이상 했고요. 예, 전혀 이상 없이 잘 마무리됐습니다.